오늘은 무료 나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피츄가 나오냐고요? 피츄 말고 제가 혼자 나와서 말만 하면 잘 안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피츄를 계속 보여주면서 더빙으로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완전 신박하지 않나요? 와, 개쩐다 진짜. 먼저 예전에 이 햄스터 집을 무료 나눔 했던 적이 있습니다. 약 3만원짜리입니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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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의외로 모자보다 훨씬 신청자가 없어서 약간 의아했지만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이분입니다. 사실 이건 택배가 어려워서 최대한 제가 직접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 사시는 분이 당첨되었습니다.
피츄야, 피츄야,
신청해주신 다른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피츄야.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주셨던 고슴도치 모자입니다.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3,000원짜리 모자에 많은 신청을 해주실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하지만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고 그 중에 두 분을 선정하였습니다. 먼저 검정색 모자 당첨자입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 모자 당첨자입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오.
와, 이런 거 뽑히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너무 괘씸해서 뽑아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응모해주신 분들에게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종종 구독자님들에게 나눠드리는 기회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냥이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돼! 어야, 안 돼! 안 돼! 어. 와, 씨, 왜 이렇게 빨라?